불구하시고 제3회 춘당배 전국 시니어 테니스 대회에 참석해 주신 내빈 및 선수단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김포시 테니스협회 사무국장 이성국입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 의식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행사에 앞서 본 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아낌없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병수 김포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혁 김포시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청수 김포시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헌규 김포시 테니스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경호 주식회사 GM푸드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승도 해병전우회 총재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석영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김포시지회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태용 차마랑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앞에 내빈석이 없으셔가지고 뒤에 서 계십니다. 김포시 테니스협회 조효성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포시 테니스협회 박승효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포시 테니스협회 김준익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포시 테니스협회 권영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포문화원장 박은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포시 테니스협회 남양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 소개해드릴 분은 많으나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본 대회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은 박헌규 김포시 테니스협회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 세 번째 춘당대회 전국에서 이렇게 52분의 선수께서 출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부산, 또 전남 구례, 강원도 춘천 등에서 이렇게 국제에서 오셨습니다. 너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김포는 70만 도시를 추구하고 있고 또 평화의 도시 김포를 추구하고 있는 김병수 시장님께서 이렇게 함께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김포시의회 김정희 의장님, 또 해병대의 이승훈 사령관님, 체육회장님 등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개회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9988 청춘 제3회 춘당배 시니어 테니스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죄송합니다. 조금 전에 대회장님께서 먼저 일어나서 인사를 하시는 바람에 제가 당황을 해가지고 대회장님 소개를 못 드렸습니다. 제3회 춘당배 대회장이신 춘당 홍기훈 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88미수회에서 홍기훈 대회장님께 감사의 선물을 전달하겠습니다. 전달은 88미수회 권기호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미수회 대회장님. 예, 88미수회는 전국 85세 그 모임으로 아마
풍지에서 따온 소입니다. 네, 우리 88미수회 회원 일동 명의로 우리 회장입니다.
예, 풍지에서 따온 소매라고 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경상도 풍기에 가서 송이를 따오셨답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먹으라고 그러시니까 이따 같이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제1회 춘당배 때 85세 모임이 전국 모임을 준비 중이라 그랬는데 아마 이제 3회 대회가 되니까 전국 모임이 이렇게 조직적으로 결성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춘당 홍기훈 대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의 대종사인 춘당 시니어 대회 테니스 대회 축하하기 위해서 날씨가 아주 정말 천고마비의 이 가을 들어서 오늘 가장 아름다운 그런 날씨를 오늘 맞이했습니다. 예, 이 자리에 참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어렵게 오신 거 환영합니다. 특히 부산, 강원도, 전라도 본토에서 다 오셨어요. 예, 우선 부산에서 오신 할머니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부산 할머니 잠깐 일어나 보세요. 어제 부산도 비행기 타고 오셔가지고 아침에 택시 타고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행사를 한 게 벌써 올해 3년째, 세 번째 맞이하도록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고 키워주신 덕으로 오늘 정말 또 경사스러운 행사를 맞게 됐습니다. 다 이 공을 여러분들에게 돌리면서 특히나 각양각지에서 먼 데서 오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 그 고생을 오늘 이 즐거운 마음으로 좀 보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우리 어르신들 우리 5,000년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하고 훌륭한 분들이 여기 오늘 모이신 겁니다. 여기 모이신 분들 나라도 없는 30년대에 태어나셔가지고 정말 어려운 고비를 느끼면서 6.25 동란도 겪고 그렇게 어려운 나라에서 고생을 하다가 우리가 잘 살아보자고 주먹치고 허리 졸라매고 이 나라의 경제를 살리고 현재 지금 10번째 돌아가는 그런 남의 나라를 도와주는 그런 지금 나라를 만들어 놓은 분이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저력이 오늘 이 대회까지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라켓을 아껴주신 그 저력이 여러분들한테 남아있는 겁니다. 이제 오늘 이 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10년만 더 노력을 하고 테니스를 아껴주시면은 10년 후에 100세 시니어 대회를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예, 여러분들 건강하게 치고, 아까 어느 노인께서 아시아에서 처음 있는 이 대회랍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시아가 아니라 국제적으로 이 대회를 우리가 처음 하는 겁니다, 이제. 예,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앞으로 머지않아서 국제대회를 우리가 주관할 수 있는 그런 대회로 키워나갈 것을 여러분들한테 당부를 드리면서 오늘 정말로 즐겁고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병수 김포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포시장 김병수입니다. 좀 전에 홍 대장님 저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제가 참 감사를 정말 더없이 여기 계신 어르신들께 감사하는 그 마음이 생겼습니다. 멀리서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정말 우리가 나라 없던 시절, 그 전쟁의 시기 다 견디시고 이 나라 이만큼 만들어 오시고 각 고장들을 이렇게 잘 살도록 만들어 오신 거에 대해서 아, 우리가 정말 보답을 덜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저희 어제 그 노인의 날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김포시에 사신 어르신들이 잘 생활하시는 동안에 이 나라까지 이렇게 만들어 오신 거에 대한 감사함으로 우리가 편하게 사실 수 있도록 어떻게든 잘 대접해.
하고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오니까 다시 또 그 말이 또 생겼습니다. 정말 테니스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뭘 하시든 간에 정말 고생하시고 수고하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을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 홍 회장님은 진짜 김포시 테니스의 산 증인이십니다. 김포시 테니스협회 만들어가지고 김포시가 전국적으로 테니스를 아주 잘합니다. 경기도에서도 4번 우승하고 전국대회 나가서 1, 2등 할 만큼 잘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울이 되시고는 다시 이렇게 어르신 대회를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에서 최고로 하듯이 이렇게 만드셨는데 좀 전에 말씀 들어보니까 또 100세 대회 조만간 또 만드실 것 같습니다. 한 10년간 잘 하시고요. 100세 대회 때 또 참석하시고 그렇게 테니스 많이 즐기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이렇게 삶을 좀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김포에 오셨으니까요. 김포 많이 즐기시고 회사 좋습니다. 가실 때 김포 특산물 많이 들고 가시고 그 김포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너무 타시지 마시고 정말 즐겁게 운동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많이 즐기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김종혁 김포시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김포시의회 김종혁 의장입니다. 대단하십니다. 한마디로 대단하시다는 말씀 드리고 축하드리고요. 아마 아침 일찍부터 서둘러 오신 분도 계시고 어제부터 또 올라오신 분도 계시다고 그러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홍기훈 춘당 의장님께서 또 이 김포를 젊은 도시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춘당배 시니어 대회는 아마 아시아에도 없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김포가 그만큼 젊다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100년, 200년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까 아마 제 생각에는 세계대회를 하면 몇 분이나 참석하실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 홍기훈 회장님께서 이제 100세 시니어 대회를 아마 이제 곧 10년 후에 하신다고 말씀 주셨는데 세계대회를 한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꼭 그렇게 세계대회를 개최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김포에 오셨는데 많이 즐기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청수 김포시 체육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포시 체육회장 임청수입니다. 벌써 3년 됐는데 이렇게 원내에서 건강하게 또 잘 계시다고 오셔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내빈도 많이 오셨는데 잘 건강하게 운동하시고, 특히 오늘 이번 우리 김포에서도 두 분이 더 참여했는데 우리 방재선 교육장님, 전 교육장님 잘 운동하시고 이제 신임인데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류혜라님 문화원장님 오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다음은 오늘 대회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홍경호 주식회사 GM푸드 대표이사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경호입니다. 예, 작년에도 뵙고 올해도 또 마을에서 또 뵈니까 반갑고 좋습니다. 예, 저희 아버님의 뜻을 붙들어 지금 3회니까 5회 대회 때는 99호, 10회 대회 때는 00대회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8호, 90, 95, 00대회까지 꼭 참석하셔서 즐겁게 인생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승도 해병전우회 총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내빈 및 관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해병대 전우회 총재장이지만 이곳 김포에서 청룡부대 해병대 이사장직을 마치고 35대 해병대 사령관을 역임했습니다. 오늘 진짜 풍성한 인생의 경험과 지혜를 지니신 어르신들이 주인공이신 이 대회에 제가 축사를 하게 돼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3회 춘당배 테니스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요 며칠 사이 날씨가 비가 오는 등 날씨가 궂어서 오늘 대회가 좀 무리가 됐는데 하늘도 이 대회를 축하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 대회를 창설하시고 이끌어주신 홍기원 우리 이사장님과 또 오늘 이 행사를 하고 진행하시는 김포 테니스협회 박종구 회장님과 관계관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그 대회 이름처럼 9988, 즉 99세까지 팔팔하게 인생을 살자라는 이 슬로건은 바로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과 또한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기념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참가하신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모습에서 어르신들이 삶을 즐기고 또한 끊임없이 도전하고 또 서로를 독려하고 또 자기를 가꾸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의 귀감이 될 것이고 앞으로 젊은 세대의 감동과 큰 울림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승패를 떠나서 이 테니스 대회 여러분들 서로 즐기고 소통하고 하는 축제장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안전하게 테니스를 치시고 오늘 하루가 아주 즐거운 테니스 축제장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이 열정과 활력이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 건강하게 이어나가기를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선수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대회장님 단상 앞으로. 85세부 장정자 선수와 이대우 선수는 단상 앞으로 나와 선수 대표 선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수 선서를 하겠습니다. 조금 볼륨을 높이겠습니다. 선서 제3회 9988 청춘 춘당배 전국 시니어 테니스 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5년 10월 15일 선수대표 이대우입니다.